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에베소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삼 장까지를 전반부로, 사 장부터 육 장까지는 후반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에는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구원 사역이 등장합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부터 그의 기쁘신 뜻 따라, 뜻을 따라 그의 백성을 택하시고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속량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그의 자녀요 소유로 인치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 사역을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삼위 하나님의 사역으로 교회 공동체가 세워졌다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후반부인 사 장부터 육 장까지의 말씀은 너희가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과 은혜로 구원을 받은 자라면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은혜로 부르심을 받았다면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특별히 오 장과 육 장의 말씀에서는 어, 그리스도인이 맺고 살아가고 있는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 그리고 부모와 자녀, 상전과 종의 관계에 대해 다루며 모든 관계 가운데 주께, 주께 하듯 어, 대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맺을 수밖에 없는 다양한 관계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주께 하듯 그 모든 사람을 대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단순히 그 사람의 개인의 인격과 자기 훈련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 절 말씀에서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강건해지지 못한다면 앞서 등장한 다양한 인간 관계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빛의 자녀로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영적인 전쟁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맺고 있는 모든 관계 가운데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부름받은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온전한 관계를 맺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에서 바울은 주 안에서 강건해지는 방법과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서 성도들이 주 안에서 강건해지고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주 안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착용해야 하는 이유는 그들이 대적하는 원수들은 단순히 혈과 육이 아니라 강력한 힘과 간교한 지혜를 지닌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각종 거짓된 가르침과 간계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그들의 공격에 대항하여 넘어지지 않고 견고히 서 있기 위해 보호장구를 착용해야 합니다. 바울은 십일 절에 이어 십삼 절 말씀에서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할 것을 반복하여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는 것은 입어도 되고 안 입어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닌 성도들의 의무요 책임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한 힘을 가진 마귀의 궤계에 대항하고 악한 영들을 상대로 영적 전투를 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그리고 긴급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십삼 절에 다시 한번 전신갑주를 취해야 하는 목적에 대해 강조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 십삼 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는 이유는 악한 날에 마귀의 간계에 능히 대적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자로 서기 위함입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귀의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셨지만 아직 마귀의 공격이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단 한 사람의 백성을이라도 넘어뜨리기 위해 마지막 때까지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사탄 마귀가 통치하고 있는 이 악한 날 동안 치열한 영적 전쟁을 치르며 주어진 승리를 잘 지켜내야 합니다. 바울은 이어지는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구성하는 다양한 보호 장구에 대해 언급하는데, 이것을 소개하기 앞서 서라라는 명령형 동사로 시작합니다. 앞서 십일 절과 십삼 절에서도 서다라는 동사를 두 번 사용했었습니다. 근데 십사 절에 다시 한번 서라고 명령함으로써 악한 영을 대적할 때 믿음 가운데 자기의 위치를 지키고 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당시 서는 것은 전투에서 군인이 취해야 할 기본적인 자세였습니다. 적과 싸울 때에 군인들이 견고하게 서서 자기 자리를 사수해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동료들이 위험에 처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의 삶 속에서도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영적 전투에 참여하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서야 할 자리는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마귀와 악한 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마귀와 악한 영들은 강력하지만 성도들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굳게 선다면 능히 마귀와 악한 영들을 대적하며 강건하게 이것들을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너희가 굳게 서라는 것을 강조하고 이어 그들이 취해야 할 전신갑주의 여섯 가지 요소들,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그리고 성령의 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그들이 견고하게 서기 위해 필요한 첫 번째는 진리의 허리띠를 동여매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 병사들의 의복은 원피스 형태로 하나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허리띠를 매고서 옷을 단단하게 묶지 않으면 어, 움직임이 둔해져서 싸우는 데 지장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허리띠로 허리를 동여맨다는 것은 무장의 기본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어, 진리는 복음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마귀가 온갖, 온갖 거짓을 동원하여 성도들을 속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의심하게 만들지만 성도들은 복음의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서 이 진리의 말씀 앞에 흔들리지 않도록 견고하게 우리의 마음을 동여매야 합니다. 두 번째 장비는 의의 호심경입니다. 호심경 혹은 흉패라고 되어진 이것은 금속으로 만들어진 작은 판입니다. 화살이나 창으로부터 가슴을 보호하기 위해 셔츠처럼 입을 수 있는 보호 장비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우선적으로는 심장을 보호하는 역할입니다.
어, 사, 아, 사탄은 집요하게 우리의 심장을 노립니다. 계속해서 우리를 정죄하고 고발합니다. 어, 네가 행동하는 것을 보니 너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인 것 같아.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는 것 같아? 아니, 하나님은 너를 싫어하실 거야 라고 우리를 끊임없이 정죄하죠. 하지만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은 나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완전한 의에서부터 나옵니다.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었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의는 우리의 행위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오는 것을 확신함으로 여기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장비는 평화의 복음의 신입니다. 당시 로마 병사들의 전투용 신발은 여러 겹의 가죽으로 덧붙여진 튼튼한 밑창과 그 밑창에 설치된 금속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발을 보호하는 동시에 땅에서 미끄러지지 않고 굳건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필수적인 전쟁 장비라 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영적 전투에 참가하는 모든 성도들도 훌륭한 신발을 착용하고 있어야 합니다. 바로 평화의 복음의 신을 신어야 한다는 것이죠. 마귀와 그의 세력에 대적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리스도의 평화와 평화의 복음을 적극적으로 선포하는 것이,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통치하신다는 그 평화의 복음의 메시지를 견고하게 붙들고 이를 선포하도록 늘 준비되어 있어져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도구는 믿음의 방패입니다. 믿음의 방패는 악한 자의 불화살을 막습니다. 악한 자는 우리에게 불화살을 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끊임없이 의심하도록 우리에게 불화살을 날립니다. 열심히 신앙생활 할 때는 몰랐는데 신앙이 약해지고 영적으로 나태해지면 어김없이 이러한 부살, 불화살들이 우리에게 날아오게 되어집니다. 때로는 환경이라는 그런 상황으로 우리를 몰고 가게 됩니다. 잠시 방심하는 사이에 날아오는 이 의심의 화살 그리고 정욕의 화살은 우리를 낙담하게 하고 우리를 좌절시킵니다. 이런 불화살이 우리에게 날아들어올 때 보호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믿음뿐입니다. 믿음의 방패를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구원을 신뢰하며 그 구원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확신함으로 이러한 의심의 화살을 피할 수 있는 것이죠.
앞서 언급된 세 가지의 전투 장비, 허리띠와 호심경 그리고 신발은 단순히 몸에 부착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지만 방패는 병사들이 자신의 손으로 굳건하게 붙들고 있어야 하는 장비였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흔들리지 않도록 굳게 붙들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방패를 굳건하게 붙들지 않으면 불화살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다섯 번째로는 구원의 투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여러 신체, 신체 뭐 팔이나 다리는 없어져도 살 수 있지만 머리가 없으면 무조건 죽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투구는 그 어떤 것보다도 매우 단단하게 보호를 해야 합니다. 당시 로마 군인들의 투구는 청동과 같은 금속으로 만들어져서 병사들의 목뿐만 아니라 아, 머리뿐만 아니라 목까지 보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무너뜨리도록 우리의 머리를 겨냥해서 공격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급기야는 우리의 구원의 확신까지 흔들어 놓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사실은 우리가 대적하고 있는 이 악한 영은 우리가 이길 수 없는 강한 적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자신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신 패배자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으로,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상황만 바라보면 우리의 구원이 흔들리는 것 같아 보이고 어, 어, 믿음 가운데 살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시고 우리에게 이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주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 위에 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 중에 마지막 장비이자 유일하게 방어와 공격을 겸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붙잡고 있는 그 자신을 위해 사용되어지기도 하지만 마귀와 시, 마귀의 시험과 유혹을 물리치는 유일한 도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의 말씀을 주셨는데 이, 이 성경 말씀을 통해 이 영적 전쟁에서 가장 효율적인 공격하는 무기가 되어질 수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잘 사용하려 하지 않습니다. 어, 병사는 군, 군대, 군인은 전투에 임하기 전에 자기의 무기를 깨끗하게 닦고 점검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손에 잘 익도록 언제라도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자신의 무기를 갈고 닦아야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영적인 전쟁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으로 어, 이것을 어, 이겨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예배를 드릴 때에만 성경을 펼치는 것이 아니라 한 장 한 장 성경을 펴서 읽고 깊이 묵상하고 연구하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러한 노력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인 위기의 순간에 그들을 공격할 수 있는 귀한 무기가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전신갑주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사탄은 우리를 어떻게든 무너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낙담하기 위해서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러한 영적인 싸움이 지금 이 순간도 우리의 평생의 삶 가운데 매일매일 펼쳐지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며 항상 믿음으로 경계하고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여 항상 마귀의 공격에 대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우리를 미혹하는 이 환경 가운데서 날마다 날마다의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사탄 마귀는 우리를 끊임없이 무너뜨리려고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고 계시며 우리의 모든 구원의 역사 가운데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의심하게 만들고 우리의 신뢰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어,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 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사탄의 공격이 있음을 기억하며 늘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우리의 온몸을 무장하여 온전히 견고하게 주님의 믿음 안에 서는 귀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